앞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통풍은 염증 질환입니다. 급성 통풍은 급성염증을, 만성 통풍은 만성염증을 유발하며 환자에게 심각한 통증과 더불어 각종 합병증을 일으킵니다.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통풍 발작이 일어났을 때 가장 먼저 쓰입니다. 비단 통풍뿐만 아니라 염증이 있는 거의 모든 병에 처방이 되는 약입니다. 이 강의에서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의 기전을 알아보고 그 부작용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입니다. 먼저 통풍 환자에게 아주 익숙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어떤 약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우리 인체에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그 기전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인간이 평생 살아가면서 가장 많이 복용하는 약이라 볼 수 있으며 그에 따른 부작용도 가장 자주 나타나는 약입니다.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의 부작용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고 다음 강의에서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의 부작용을 보다 자세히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약은 의사가 어련히 잘 알아서 처방을 해줄 텐데 환자가 약의 복잡한 기전까지 굳이 알아야 할 필요가 있을까 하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통풍 환자가 발작이 있을 때마다 가장 먼저 복용하는 약이며 부작용 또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약이기 때문에 환자는 그 위험성에 대해 충분히 인지하고 있어야 하며 그래야 약의 부작용을 조금이나마 피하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상당수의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의사의 처방 없이 약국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어서 상당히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처방전 없이 구입할 수 있다는 사실과 약의 안전성과는 관련이 전혀 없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나중에 살펴볼 스테로이드는 염증을 가장 빨리, 가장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는 반면 일일이 열거하기 힘들 정도로 부작용이 아주 많은 약입니다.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스테로이드가 아니면서도 체내 염증 반응을 완화시켜 소염진통작용을 하며 스테로이드에 비해 그나마 부작용이 덜하기 때문에 통풍 발작이 왔을 때 가장 자주, 가장 먼저 처방되는 약입니다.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아스피린은 천팔백구십칠 년에 개발되어 가장 오래 사용되고 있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이며 이부프로펜이나 엔도메타신을 비롯한 많은 약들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본격적으로 생산되기 시작되어 현재 가장 많이 처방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매일 삼천만 명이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를 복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국 기준으로 부작용이 가장 자주 나타나는 약은 진통제로 전체의 십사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보고된 이십육만 이천구백팔십삼 건의 의약품 부작용 중 절반이 진통제, 항암제, 항생제, 엑스선 조영제, 합성마약 등 오 개 그룹의 의약품에서 발생했습니다. 미국 노인 사망 사 위는 의사가 합법적으로 처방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의 부작용 때문이라는 조사가 있을 정도로 심각한 문제가 있는 약입니다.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통풍 발작이 있을 때 염증으로 인해 나타나는 극심한 통증을 가라앉히기 위해 가장 먼저 처방되는 약이기도 합니다. 일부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의사의 처방 없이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별반 문제가 없는 안전한 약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들 약들은 하나같이 부작용이 심해 복용에 아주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최근 들어서 의사들은 보다 공격적으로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는 통증을 최대한 빨리 가라앉혀주는 의사를 명의라 생각하기 때문에 의사들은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물론이고 스테로이드, 심지어 콜치신 같은 면역 억제제까지 추가로 처방합니다. 통증을 조금이라도 빨리 없애주기를 원하는 환자에게 그야말로 약폭탄을 투여하는 것이죠. 최근에 암세포만 공격하는 표적 항암제가 나오기는 했습니다만 대부분의 항암제는 암세포는 물론 빠르게 성장하는 정상세포를 구별하지 않고 무차별적으로 공격합니다. 비선택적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 역시 일반적인 항암제처럼 염증 물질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성분까지 가리지 않고 모두 차단시켜버리는 소염진통제를 말합니다. 염증을 유발하는 성분은 물론 우리 몸이 정상적인 상태를 유지하기 위한 유익한 성분까지 억제시켜버리기 때문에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이부프로펜이나 나프록센 같은 것들이 여기에 해당되며 대부분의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가 비선택적으로 작용합니다.
그럼 비선택적 소염 진통제는 어떤 기전을 갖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아라키돈산이라는 성분으로부터 두 종류의 효소가 생성되는데 먼저 염증을 일으키는 콕스 투 효소가 만들어지며 이 효소로부터 염증을 유발하는 프로스타글란딘 투라는 물질이 생성됩니다. 프로스타글란딘 투는 염증을 촉진시키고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며 혈관을 확장하는 세 가지 역할을 합니다. 소염진통제를 복용하면 프로스타글란딘 투가 만들어지지 않으므로 염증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런데 비선택적 소염진통제는 염증만 제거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콕스 원 효소마저 동시에 억제하면서 심각한 문제가 나타납니다. 콕스 원 효소는 먼저 트롬복산을 만들고 이 성분은 혈소판 응집을 촉진하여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혈소판 응집을 촉진시키는 트롬복산과 혈소판 응집을 막는 프로스타글란딘 투와는 서로 상반되는 역할을 하며 소염진통제에 의해 둘 다 억제가 되기 때문에 별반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하지만 트롬복산을 억제하는 효과가 더 강하게 나타나면서 혈소판이 잘 응집되지 않아 위장관에 출혈이 있을 때 지혈이 되지 않는 부작용이 더욱 심각하게 나타납니다. 콕스 원 효소는 또한 프로스타글란딘 원을 생성하는데 이 성분은 위점막을 보호하고 콩팥 기능을 유지시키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비선택적 소염 진통제는 염증을 유발하는 콕스 투의 생성을 막는 것은 물론 염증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프로스타글란딘 원까지 억제하여 위점막 보호와 콩팥 기능 유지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염증에 관련된 콕스 투만을 억제하는 신약이 나왔으나 오히려 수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아넣고 대부분 시장에서 퇴출되어 버렸습니다. 기존 비선택적 소염 진통제보다 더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는 선택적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에 대해서는 다른 강의에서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그럼 비선택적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의 부작용 중 대표적인 세 가지를 간단히 정리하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비선택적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의 부작용에 대해 아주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비선택적 소염제의 가장 흔한 부작용은 위점막 보호 기능이 상실되어 심각한 위장관 출혈과 더불어 궤양으로까지 발전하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는 환자의 나이가 많을수록 더 심각하게 발생합니다.
비선택적 소염진통제는 콩팥으로의 혈류 감소를 일으켜 콩팥의 기능 저하, 심지어 신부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혈소판의 응집 기능이 떨어지므로 지혈이 잘 되지 않습니다. 소화기관의 점막 보호 기능이 사라져서 출혈이 생겨도 혈소판 응집이 잘 되지 않아 빈혈이나 궤양 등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오늘의 강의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부작용이 가장 자주 나타나는 약이므로 약을 복용할 때 어떤 문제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하며 가능하면 가장 짧은 기간만 복용하도록 해야 합니다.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비선택적 소염진통제는 건강한 인체를 유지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물질까지도 억제시켜 다양하고 심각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상당수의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는 의사의 처방 없이 구매가 가능하지만 처방전 없이 살 수가 있다는 것이 약이 안전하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의사가 절대 말해주지 않는 통풍의 비밀을 알려주는 헬스플러스입니다. 이상으로 통풍 발작이 일어났을 때 가장 먼저, 가장 자주 복용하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와 관련된 열일곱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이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나신다면 통풍 극복을 위한 다양하고 풍부한 정보가 들어있는 저희 통풍 전용 웹사이트를 방문하셔서 많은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링크는 더보기란에 다시 적어 놓겠습니다. 헬스플러스는 여러분의 자연치유력 회복에 최선을 다합니다. 감사합니다.